왼쪽 상단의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따로 받은 것이 아니며 댓글에 쿠팡 링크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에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루만 지나도 매번 바닥이 더러워지는데 바쁜 생활로 청소할 시간은 없죠. 이때 나에게 꼭 필요한 게 바로 로봇청소기입니다. 로봇청소기는 가격이 조금 비싸고 청소를 제대로 못한다는 편견은 버리셔도 좋습니다. 무선 청소기와 비교해 큰 가격 차이가 없는데 성능도 완벽한 로봇청소기 베스트 3 제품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하는 에브리봇 물걸레 로봇청소기 3스핀입니다. 쿠팡에서 판매량 최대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가격도 30만원대로 가성비 저렴한 제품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물걸레 전용으로 먼지 흡입 기능까지 필요한 분들은 두 번째 소개 제품으로 스킵해주세요. 에브리봇이라는 브랜드는 다소 생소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국내 브랜드로 코스닥에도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과 장점은 제품 무게 2kg로 100% 오염물을 꾹꾹 눌러 닦는 물걸레 청소 기능입니다. 청소기 하단 바닥에 찍찍이가 부착되어 있어 편리하게 물걸레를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습니다. 3개의 걸레가 강력한 모터로 회전하며 바닥을 닦기 때문에 웬만한 찌든 때도 깔끔하게 청소를 해줍니다. 또한 걸레가 제품 밖으로 돌출되어 있는 엣지 클리닝 기능이 있어 가구나 벽면 구석구석 물걸레질이 가능합니다. 물탱크 용량이 300ml로 15평 기준으로는 3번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양으로 워터펌프가 탑재되어 있어 청소 내내 걸레가 마르지 않게 물을 공급해주고요. 물 공급 단계도 간편하게 리모컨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에브리봇 로봇 청소기는 꽤 긴 시간 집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반드시 소음도 체크해야 하는데요. 이 에브리봇 제품은 43데시벨로 퇴근 후 늦은 밤에 돌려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 저소음 제품입니다. 또한 장애물 감지 센서가 있어서 러그 가구 등은 알아서 피해서 청소해주고요. 9.9cm 높이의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구 밑에도 들어가서 깨끗이 청소가 가능합니다. 배터리 충전 시간은 160분으로 물걸레 청소 시에 120분 동안 청소가 가능해 배터리 용량도 넉넉합니다. 또한 자동 청소 모드도 가능하지만 리모컨으로 수동으로 청소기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청소기를 돌리고 나서 물걸레질까지 하기 귀찮은 분들, 우리 집 바닥을 깨끗하게 닦는 자동 물걸레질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하지만 청소기와 걸레질 둘 다 가능한 제품을 찾는 분들, 바쁜 생활로 로봇 청소기의 걸레를 직접 빨기가 귀찮은 분들에게는 두 번째 소개드리는 로보락 S7을 추천드립니다. 이 모델 제품 하나만 있으면 바닥 청소할 때 완전히 해방될 수 있습니다. 올인원 시스템으로 먼지 흡입, 물걸레 기능, 물걸레 자동 세척, 물통 자동 급수, 먼지 자동 비움, 도크 자동 청소 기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제품인데요.
도크의 내부 구조를 보면 깨끗한 물탱크, 오수탱크, 먼지통으로 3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청소가 끝난 후 로보락이 제자리로 돌아오면 세척용 스스로 브러쉬로 오염된 걸레를 빠르게 문질러 세척을 깨끗이 해주고 오수탱크로 더러운 물이 모입니다. 또한 깨끗한 물통도 3리터 대용량으로 물을 자주 채울 필요가 없어 더욱 편리합니다. 거기다 먼지통도 자동으로 비워주니 최대 7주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최대 장점은 물걸레가 분당 최대 3000번 음파 진동으로 바닥을 깨끗하게 닦고 먼지 흡입은 최대 5108로 우수해 많은 분들이 호평을 하는데요. 오토 리프팅 기능은 러그 발매트 등에서 자동으로 감지해 물걸레를 들어 올리기 때문에 카페트가 젖는 것을 미리 예방하고 장애물을 수월하게 등반합니다. 또한 머리카락 엉킴 예방 실리콘 브러쉬는 머리카락 엉킴이 이전보다 줄어들었고요. 3축 구조의 브러쉬 설계로 자동으로 울퉁불퉁한 바닥의 먼지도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 공식 어플리케이션 사용으로 청소 금지구역, 청소 예약 등 세부적으로 청소 기능을 세팅할 수 있고 외출 시 외부에서도 청소 진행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충전 시간은 약 6시간, 최대 청소 시간은 180분입니다. 67dB로 저소음 모드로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로보락에 부착된 카메라는 사생활 보호 설계가 되어 있어 촬영되는 모든 이미지는 즉시 삭제되며 복사되거나 저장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로보락 S7은 바닥 청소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바쁜 생활로 걸레 빨기조차 자동으로 하고 싶은 분들은 성능이 가장 확실한 로봇 청소기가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추천 모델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Z 로봇 청소기입니다. 일체형 청정 스테이션이 포함되어 있어 충전과 동시에 자동 먼지 비움까지 되는 제품인데요. 청소가 끝난 후 제트봇 스스로 알아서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에어펄스 기술로 먼지를 비워주는 똑똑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먼지가 모이면 통을 3개월에 한 번씩만 비워주면 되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먼지통 비우기는 정말 귀찮은 일인데요. 이 주기가 상당히 긴 편이라 사용이 편리해집니다. 제트봇에 탑재된 자동감지 센서는 자율주행 자동차에 사용되는 것으로 집 내부와 크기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가구 배치까지 정교하게 그려내어 스스로 청소 경로를 최적화해줍니다. 초당 10번 회전하며 6M 영역을 360도 스캔하기 때문에 매우 효율적으로 깨끗한 청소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바닥 소재를 감지해서 먼지 양을 확인하고 청소기 스스로 흡입력을 조절하는 똑똑한 기능도 있고요. 소프트 마루 브러쉬는 미세먼지까지 꼼꼼하게 청소해주고 엉킴 방지 그라인더를 탑재하여 브러쉬에 걸리는 머리카락을 잘게 작게 잘라줘 엉킨 머리카락을 따로 빼낼 필요가 없어 편리합니다.
충전 시간은 240분, 일반 청소 시간은 90분이고요. 스마트 앱을 통해 청소 영역 설정, 예약 청소가 가능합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물걸레 기능은 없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먼지 흡입 기능에만 중점을 두고 먼지통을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는 청소기입니다. 머리카락 절단 기능이 있어 따로 브러쉬 청소를 할 필요 없는 청소기. 스마트한 청소기를 원하신다면 비스포크 로봇 청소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로봇 청소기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 추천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